있는 거 다 깔 거예요. 찰나는 안 떴지만 너는 누군가? 응, 아누비스 시작.
몰리몰리.
어떻게 가? 비단부터가 전설고 오케이. 전설 뽑읍시다. 아니 뭐 사무라이가 또 망했어. 아, 자꾸 사성이야. 뭔데? 채널 바꿀까? 뭐야! 채널 바꾼다고 눌러버렸어! 뭐야? 뭐지? 이건 뭐지? <laughs> 번개 눌렀어, 눌렀짱! 아, 사성이야! 또 나왔어! <laughs> 아, 나 잠깐만. 머리가 이래서 쿵푸 나오는 거냐? 혹시 설마? 머리가 있다, 이래서? 안 나오면 어떡해. 뭐야, 머리 이렇게 쭉쭉 내려간다. 안 나오면 어떡해. 쿵푸를 그만 볼래. 아씨, 머리 풀었어. 아, 몰라. 소환 일단 누르고 보자. 어? 오! 머리가 기운을 받고 있었네. 머리 푸니까 팔라딘 나온 클라스. 아, 포니테일로 묶었으면 비라였음? 어떻게 뽑아? 나 어떻게 묶어야 되냐, 이거? 이거 맞아? 이 머리 맞습니까? 비라 머리 맞아? 인정해줌? <laughs> 아니, 갑자기 남녀 특집이라뇨. 일단 머리 묶으래서 묶어보는데. 아, 비라 머리 맞음? 이 정도면? 아이씨, 머리 이거. 비라 맞냐? 다 맞지? 됐지? 가자. 길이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그냥 가자. <laughs> 피클이시래. 어, 피클을 아는 사람이 나타났다. 비담에서 번개는 제물로 갈 것입니다. 비라라고 해줘. 비라야. 어, 비라야. 비담 순삭했어. 믹서기잖아. 짝짝짝. 남덕 필요했지? 필요했다고 해줘요. 망했어. 뽑아. 봅니다. 무슨 형이야? 어? 공격형이야! 공격형이야. 아, 에이전트. 비라 어디 가고 이게 돼? 드나 머리 투수 벗은 포니테일인가 봐. 이거였나봐. 이게 드나 길인가봐. 감사? 만족? 만족합니까? 이 정도 괜찮습니까? 압도적 감사. 아, 진짜 나 오늘 잘 뽑았다. 뿅!